NPD 선정 America's Best Selling 브랜드. 유럽, 아시아 등 전 세계 19개국으로 수출 브랜드. 미국 생활가전 전문 브랜드 샤크 닌자. 샤크 닌자 최신상 블렌더. 닌자 인텔리센스 키친 시스템. 첨단 터치스크린 장착, 프로그램을 알려주는 12개의 혁신적인 스마트 프로그램. BPA free 소재, 2.1리터 대용량 피처. 스무디부터 아이스크림까지. 트라이탄 용기, 900ml 싱글컵, 착즙부터 드레싱까지. 찰칵 결착하고 살짝 터치하고 나가면 끝! 닌자의 강력한 6모션 블레이드. 물 첨가 없이, 누름봉 필요 없이 실크같이 섬세하고 부드럽게. 건강을 위한 과일 야채 영양, 간편한 테이크아웃은 물론 더욱 편해진 요리까지. 파워 블렌더의 스마트한 진화. 닌자 인텔리센스 키친 시스템.